어린 양과 함께 서다. 예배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어린 양과 함께 섭시다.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시온산에 서 있는 어린 양과 그와 함께 서 있는 14만 4천 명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어린 양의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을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고 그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를 말하는 것이죠. 시온은 예루살렘의 언덕입니다. 이는 상징적으로 승리하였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때로는 시온이라는 말이 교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어린 양이 시온에 섰다는 것은 바꿔 말하면 어린 양이 승리하셨다라는 의미이고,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14만 4천 명도 승리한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어린 양은 어떻게 시온산에 서게 되었을까요? 어린 양은 어떻게 해서 승리를 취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 그와 함께 있는 어린 양과 함께 있는 서 있는 사람들도 어떻게 시온산에 서 있었고 어떻게 승리를 취한 자가 되었을 것입니까? 이것은 섰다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고스톱에서 얘기하는 섰다가 아니고요. 섰다, 서 있다라는 말을 헬라어 원어에 보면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그 자리로 불러서 세워 놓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다라는 것은 어린 양을 시온산에 불러 세워 놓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린 양과 함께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시온산에 섰다라는 의미는 어린 양과 함께 그곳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불러서 세워 놓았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절에 보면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랬을 때 세우다라는 이 단어도 동일한 단어입니다. 불러서 세워 놓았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누군가 확고하게 되도록 세우다라는 의미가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4절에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아멘. 그가 세움을 받았다라고 하였을 때의 단어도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는 것은 누가 불러서 세웠다, 누가 불러서 승리의 자리로 모셔다 놓았다라는 뜻인 것이고, 그와 함께 서 있는 14만 4천 명도 누가 불러서 그 자리에 세웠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누구일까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어린 양이 승리를 취할 수 있도록 시온산에 세우셨고, 그와 함께 서 있는 14만 4천 명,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 어린 양과 함께 승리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세워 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무리들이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짐승들로 말미암아 고난과 고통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요즘 매일 성경을 가지고 요한계시록을 계속 묵상하고 계시죠. 거기에 보면 예수님을 믿던 믿지 않던 이 마지막 때에 고난과 고통과 환난을 당하고, 특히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증인된 사람의 모습은 때로는 죽임을 당하고 순교하는 자리에까지 갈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사실을 앎에도 불구하고 두렵지 않고 또 어렵지 않고 또 여러 가지로 무섭지 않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그 자리로 우리를 불러 세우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서로 인사할 때 승리합시다 이렇게 인사하시잖아요. 자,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승리합시다. 그래서 승리합시다 라는 이 말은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서 있는 자입니다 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어린 양께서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와 함께 승리한 자로 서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서로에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것이 승리합시다 라는 의미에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요한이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자들의 이마를 보았습니다. 이 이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쓴 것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여기에 쓴 것이 있다라는 것은 그것을 새기어 붙잡았다라는 헬라어 원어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이마에 썼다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이마에 새기어서 내가 너를 붙잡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의 이마에 그분의 이름을 새기어서 우리를 붙잡았기 때문에 승리의 자리에 서 있게 된 것인 것을 요한이 오늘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 14만 4천 명은 하나님의 인을 막고 대환란을 통과하게 될 그리스도인을 상징하는 것으로 봅니다. 어떤 이단에서는, 신땡지라는 이단에서는 그 숫자에 들어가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제는 그 숫자가 넘어서서 또 다른 숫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14만 4천 명이 넘었거든요. 넘어서 또 다른 14만 4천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갈라졌어요. 신천지가. 신땡지죠. 죄송합니다. 신땡지가 갈라졌어요. 갈라져서 14만 4천 명을 또 만들기 시작합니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됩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볼 때 대부분 상징적인 의미가 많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많은 이단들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많이 걸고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냥 말씀 있는 그대로만 받으시면 돼요. 정 궁금하시면 어디 가서 물어봐요? 천국 가서 물어보세요. 저도 몰라요. 아무도 모릅니다. 그건 누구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만 아세요. 너무 궁금해하지 마시고, 그거 너무 궁금해해서 구원받는 거 지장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만 믿으시고 천국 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14만 4천 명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는요, 완전한 숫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택함 받은 것이 아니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완전한 사람들을 부르셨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14만 4천 명이라는 상징적인 숫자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런 뜻을 가지고 우리가 이것을 이해한다면 본문 1절의 말씀은 우리가 달리 읽혀지기 시작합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시온산에 섰다는 것은 무슨 얘기라 그랬어요? 승리하셨다라는 것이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우리는 어린 양과 함께 이미 승리한 자로 그곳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는 비록 겉으로 보기에는 고난받고 환난받고 고통을 받고 때로는 무섭기도 하고 때로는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이미 우리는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자, 이미 우리는 어린 양과 함께 승리한 자라고 요한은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써 있어서 내가 너를 끝까지 붙잡고 가겠다 라고 요한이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 무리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특권을 누리게 된 것이죠. 그런데 더 나아가 더 놀라운 특권을 요한은 또 보았습니다. 자, 오늘 본문 2절 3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서 승리하는 그 자리로 부르신 것도 너무나 놀라운데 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뭐냐면 속량함을 받은 이 백성들만 부를 수 있는 노래 소리를 들은 거예요. 이것은 천사들도 못 부르고 보좌에 있는 네 생물도 부르지도 못하고 장로들도 배울 수가 없는 노래입니다. 오직 누구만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속량함을 받은 그 승리의 자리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고요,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양과 찬양팀이 함께 부르는 찬양과 우리 평소에 부르고 있는 찬양의 노래들과 가사들은 누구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들만 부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자리로 부르신 택하신 백성들만 부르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 이 찬양의 가사 하나하나와 그 멜로디 하나하나가 우린 놓칠 수 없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겁니다. 이 찬양을 부르는 게 우리에게 특권인 거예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찬양하실 때, 찬양대에서 찬양하실 때, 아, 오늘 곡이 너무 어려워. 이게 뭐야, 이게 무슨 곡이야, 알지도 못하고 맨날 새 노래 부르고 우리는 그냥 찬송가가 좋아요. 그럴지라도 우리가 부르는 찬송은 누구만 부를 수 있다고요? 속량함을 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한 사람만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엄청난 특권이죠. 찬양할 때 어떻게 하시라고요? 감격하는 마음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일부러라도 감사 이렇게 하세요.
몰라도 그냥 손 들고 찬양하세요. 몰라도 그냥 박수 치시면서 찬양하시고, 그냥 그저 찬양할 때 저게 뭔 찬양이야 이렇게 하시면 이 찬양의 특권을 누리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한은 그것을 또한 오늘 본 것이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사람이 어떤 직위에 있게 되면 그에 어울리는 모습으로 변하게 마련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일본의 미라이 공업이라는 회사는요, 샐러리맨의 천국이라고 불린다고 해요. 이 회사는 성과나 연줄이 아닌 사원들의 이름을 적은 쪽지를 선풍기 바람에 날려서 가장 멀리 간 사람은 너 부장, 그보다 조금 덜 간 사람은 너 과장, 그보다 조금 덜 간 사람은 너 대리, 그리고 좀 덜 간 팀장이 더 높나요? 대리가 더 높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선풍기가 날아간 순서에 따라서 사람의 자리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것을 왜 그렇게 했냐면 그 역할에 맞는 능력을 그 자리에 가면 발휘하게 된다는 생각 때문에 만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실제로 그런 업무 성과가 이 회사에 나오기 시작했답니다. 이 사람을 그냥 부장의 자리에 앉혀놨더니 부장으로서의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과장의 자리에 앉혀놨더니 과장으로서의 그 능력을 만들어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대리에 앉혀놨더니, 팀장에 앉혀놨더니 그에 걸맞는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또 부장의 자리에 있다가 잘못 걸려서 많이 안 날아가서 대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또 부장의 자리를 역할을 하다가 또 대리의 자리의 역할을 또 감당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업무 성과가 이제 이 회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어느 신문 기사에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권력이라는 자리는 뇌도 바꾼다. 과학자들이 권력을 가진 인간의 뇌와 호르몬에 대한 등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하여간 별 연구를 다 해요. 그렇죠? 그런데 좀 유용한 정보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 과학자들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권력을 취하면 뇌가 변하고 그 결과 공감 능력이 떨어진대요. 이 공감 능력은 어떤 거냐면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이 낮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같은 자리에 있다가 한 사람이 높은 지위에 올라갔어요. 그러면 같은 자리에 있으면은 그 사람을 서로 이해하고 감정이나 대화나 이성적으로나 서로 공감하는 능력이 됩니다. 하지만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그 공감 능력이 확 떨어진대요. 아랫사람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옛말에 무슨 얘기가 있냐면 개구리가 올챙이 적 생각 못한다. 우리 선조들이 굉장히 지혜로운 거예요. 지금에서의 과학자들이 이런 연구를 하고 있는데 우리 선조들은 이미 알고 있는 거죠. 개구리가 올챙이 적 생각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과학적으로 지금 연구가 되고 있는 거예요. 놀랍죠? 캐나다 대학 교수 공동 연구팀은 권력을 가지면 뇌에 있는 거울 신경세포가 잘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 신경세포가 높은 자리에 있으면 타인의 말을 듣거나 표정, 몸짓을 보면서 그 사람과 같은 감정을 느끼고 공감하는 신경세포가 죽어간다고 얘기하는 거죠. 놀랍죠? 약간 별 연구를 다 해요. 그런데 전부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높은 자리에 있다고 다 그런 건 아니고 몇몇이 그렇다고요. 특별히 저희 교회, 다른 교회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제 유행어가 됐어요. 다른 교회. 이런 글들을 보면 자리가 그 자리에 맞는 사람을 만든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4절 5절의 말씀에 보면요, 요한이 본 14만 4천 명의 어떠한 사람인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요, 우리는 때로는 버겁기도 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어떡하죠? 이러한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4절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이 말씀은 마치 하나님 앞에 헌신한 목사님이나 선교사님이나 말씀을 정말 잘 지키는 어떤 특정한 분을 지칭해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부담스러우시겠지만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의 말씀입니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하시는 맞죠? 이 말씀은 어떤 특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키고 그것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사람의 말씀이 아니고요. 물론 그분의 말씀도 맞죠. 이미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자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렇게 행하고 있건 행하고 있지 않건 하나님은 그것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제가 좀 전에 비유를 들어서 말씀드렸죠. 자리가 누구를 만들어요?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까지 기다리셔서 우리를 그 자리로 부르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이미 어린 양과 함께 승리한 자리로, 그 자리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뭐예요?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은 순결한 자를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이 말은요, 그냥 우리가 음행하고 행음하다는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떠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도 섬기고 누구도 섬기는 거예요? 우상도 섬기는 거예요. 그걸 전문 용어로 뭐라 그래요? 뭘 피다? 뭘 펴요? 바람 피다. 전문 용어가 아닌가요? 바람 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람을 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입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는 자예요. 이것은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은 사람의 특권인 것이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서 있는 자들은 자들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누구도 부르지 못하고 천사들도 못 배우고 또 24 장로들도 못 배우고 보좌 곁에 있는 네 생물도 배우지 못하는 그런 찬양을 누구만? 누구들만? 우리들만 부를 수 있는 것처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는 사람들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은 사람들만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그런 자리로 우리를 부르셨다고요. 이미 우리는 그런 자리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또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로 우리를 어린 양과 하나님 앞에서 속한 자들로 우리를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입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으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전 손 든 거 아닙니다. 안경 만진 겁니다. <laughs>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 14만 4천 명이 들어가셨습니까? 아닌 것이죠. 이걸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걸맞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운 게 아닙니다. 이미 우리를 승리자라는 그 자리에 세우셨고 그 승리자에 걸맞는 자리에 걸맞는 우리를 날마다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내가 비록 때로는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살 때 믿음 지키기도 힘들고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오늘 주의 말씀대로 살기로 했지만 그렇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어떤 자리라고요? 승리한 자리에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그 나머지는 누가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를 승리의 자리로 이끄신 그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걸맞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날마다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특별히 이 마지막 때에, 때로는요 두려울 때도 있고 무서울 때도 있잖아요. 예전엔 제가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요, 혹시나 우리 6.25를 겪으신 분들 계시죠? 6.25 때 교회에 들어와서 너 예수 믿으면 죽고 예수 안 믿으면 살려줄게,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내게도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났을 때 내가 어떤 대답을 할까? 내가 만약에 난 예수님 안 믿어요, 그렇게 거짓말하고 당장은 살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내 믿음이 그때는 떨어져 있으면 어떨까? 지금은 이래도 그 상황 가운데 가면 내가 그렇게 대답하면 어쩔까? 이런 두려움까지 있더라고요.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있으시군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런데 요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그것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어느 산에 서 있는 사람, 시온산에 누구와 함께? 어린 양과 함께 승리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비록 때로는 일주일의 삶 가운데 말씀 잘 못 지킬 때도 있어요. 흠이 많은 투성이기도 합니다.
주일 말씀을 듣고 뒤돌아서면 거짓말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다른 교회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승리한 자리로 우리를 이끄셨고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단련시키시고 때로는 시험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세워 가실 것입니다. 그것이 요한이 오늘 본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백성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죄를 지을 것인가 안 지을 것인가를 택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오늘 주의 말씀으로 오늘 살기로 결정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내가 주의 말씀으로 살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이거를 때로는 우리가 선택하고 있다니까요. 그런 적 있으시죠? 다른 교회 얘기예요. 그런 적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끝났습니다. 인생 끝나셨어요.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든지 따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선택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다시 그 자리로 오게 할 겁니다. 내가 오늘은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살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살게 하실 거예요. 어떻게든 살게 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요한은 요한일서 3장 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아멘. 요한은 단정 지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면 너는 죄를 짓지 않을 거야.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이기 때문에 죄를 짓지 말아라. 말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선택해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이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결론 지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은 이미 승리한 자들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로 우리를 이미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 가좌제일교회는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가좌제일교회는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 가좌제일교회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겠죠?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교회입니다. 아직도 저를 모르시면 어떻게 해요? 이 마지막 때에 어린 양과 함께 승리의 자리 시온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입니다. 우리를 그런 자리로 불러 세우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어쩔 때는 믿음 지키기 힘들어요. 어쩔 때는 하나님 말씀 지키기도 버겁고요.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육체적인 한계와 우리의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믿음 지키기가 어찌나 어려운지요. 하지만 그에 대한 경각심도 가져야 하겠지만 더불어서 우리는 이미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자라는 사실 또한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그 자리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맞는 사람으로 우리를 날마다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마지막 때에 어린 양과 함께 승리자의 모습으로 날마다 날마다 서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